내가 기도하노라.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동사가 과거형이 아닙니다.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했던 과거를 말하는 게 아니죠. 또 앞으로 기도하겠다는 다짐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앞에 읽은 구절, 그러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묵상한 구절들에는 이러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나의 마음에는 그대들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대들을 사모합니다. 이런 아주 가슴 뜨거운 고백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지금 빌립보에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감옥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을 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가진 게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실제로 가진 게 없습니다. 뭔가를 해주고 싶지만 해줄 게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있습니다. 찬송가 가운데 이런 가사로 시작하는 찬양이 있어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남동에서 경부선을 타고 이렇게 부산 쪽으로 가다 보면 오른쪽 건물 그 옥상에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이런 글귀가 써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요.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 기도. 기도는 가장 뜨거운 사랑입니다. 가장 위대한 인간의 행동입니다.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기도 제목이 잘 기록되어 있어요. 이 기도 제목을 네 가지로, 네 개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네 개의 기도 제목들은 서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한 가지입니다. 바울이 쓴 서신을 읽어보면 맨 앞에 나오는 문장이 중요하고 그 뒤에 따라 나오는 문장들은 그 첫 번째 문장 내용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읽은 이 기도 제목의 내용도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아주 중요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기도 제목은 그 첫 번째 기도 제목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을 따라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9절 우리 함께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사랑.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 사랑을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하나님, 사랑을 점점 더 풍성하게 해 주십시오. 다르게 표현하자면 점점 더 풍성하게 사랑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이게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시간이 흘러갈수록, 세월이 흘러갈수록 이 세상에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24장 12절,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시간이 흘러가면서 일어나는 현상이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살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겠죠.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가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랑을 점점 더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풍성하게라는 것은 철철 흘러 넘친다라는 거예요. 풍성한 게 보기가 좋은 겁니다. 그득 차서 철철 흘러 넘친다. 이게 풍성한 겁니다. 점점 더라는 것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많이라는 뜻이죠. 세월이 흘러갈수록, 시간이 흘러갈수록, 믿음의 연륜이 쌓일수록, 인생을 살수록 점점 더 사랑이 풍성하게 철철 흘러 넘치게 해 주십시오. 이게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기도합니까? 이 제자의 삶에 있어서, 예수님 믿는 사람의 삶에 있어서 사랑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 주셨어요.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복잡한 말씀 주신 게 아닙니다. 사랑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의 전부입니다. 사랑은 예수님의 삶의 전부입니다. 예수님은 단 하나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결국은 사랑입니다. 사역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이 철철 흘러 넘치게 해주십시오. 점점 더 풍성하게 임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질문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하게 흘러 넘치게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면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질까요? 오늘 읽은 구절 말씀에 아주 중요한 구절이 있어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되어 있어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식과 총명이 있을 때에 사랑은 점점 더 풍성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지식이 뭡니까? 지식은 아는 것입니다. 무엇을 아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에 사랑이 더 풍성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속을 점점점 더 알수록 사랑이 풍성해집니다. 하나님의 마음 한복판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사랑이 있습니다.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사랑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아들을 주신 거예요. 주다 주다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를 죽여서 인간의 죄를 용서하셨죠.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사랑이 풍성해지기 때문에 하나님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지식과 함께 우리 사랑이 풍성하게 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총명. 총명이란 무엇인가? 이해력입니다. 분별력입니다. 무엇을 이해하고 무엇을 분별합니까? 여러분, 잘못된 것과 올바른 것을 구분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10절에 이어지는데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한다, 비슷한 내용입니다. 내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어떻게 말하는 것이 올바른 것인가, 이것을 이해하고 분별하는 능력이 총명입니다. 총명은 하나님은 뭘 좋아하실까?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까? 이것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아는 것이 총명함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지식이 풍성해질 때 더 풍성해지며 올바른 것이 무엇인가를 잘 구분하는 총명함이 깊어질수록 더 풍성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지식과 이런 총명, 이런 사랑이 어디에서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 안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노력으로 되지 않고 힘으로 되지 않고 객관적인 지식을 쌓는다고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랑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아는 지식으로 채워주십시오. 하나님이 무엇을 올바르게 여기는지 총명함으로 채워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사랑이 철철 흘러넘치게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시간이 흘러갈수록 세상은 사랑이 식어가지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해주십시오. 이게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아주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
이 기도는 자연스럽게 다음 기도로 이어지죠. 왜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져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왜 지식과 총명으로 가득 찬 사랑이 더 풍성해져야만 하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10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10절 함께 시작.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분별력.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이 흘러넘치면 어떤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행하는 사랑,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구분하면서 선택하는 사랑이 흘러넘치면 무엇이 생긴다고요? 분별력이 생긴다. 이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분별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선한 것, 선이 무엇입니까? 선은 좋은 것입니다. 무엇이 좋은 겁니까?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 좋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은 나쁜 거고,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것은 좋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분별력을 나에게 주십시오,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분별이라는 것은 아주 특별한 단어인데요, 시험하다, 조사하다라는 뜻이에요. 실제로는 금이나 은, 그 당시에 이 보석들이 있다면 금, 은, 다이아몬드가 있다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뚫어지게 바라보고 혹은 불도 붙여보고 시험해 보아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것을 분별이라고 말합니다. δοκιμάζειν, 영어에 discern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여러 가지를 테스트해 봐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한다. 이걸 우리 성경 오늘 분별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그 당시에 동전이 있거나 화폐가 있으면 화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는 것, 이것을 분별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분별력은 중요하죠. 왜 중요합니까? 분별력이 있어야 가짜에 속아 넘어가지 않죠. 가짜에 속아 넘어가면 인생이 허망해지는 거죠. 가짜를 진짜인 줄 알고 살아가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 동전이 진짜인 줄 알고, 가짜인데 진짜인 줄 알고 그냥 목숨을 걸고 투쟁하고 지키고 했는데 나중에 가져가 보니까 위조 화폐예요. 슬픈 거죠.
왜 그렇게 인생을 삽니까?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마찬가지예요. 본질과 비본질, 이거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무엇이 본질이고 무엇이 비본질인지, 핵심과 언저리, 무엇이 핵심이고 무엇이 언저리인지를 분별해야 되는 거죠. 사소한 것과 중요한 것, 사소한 것과 중요한 것을 분별해야만 인생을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거죠. 순간적인 것과 영원한 것, 이걸 구분하는 분별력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구분하는 분별력이 우리 속에 지식에 넘치는 사랑, 총명 있는 사랑과 연결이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사랑이 흘러넘칠 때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십시오. 이것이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아주 중요한 기도 제목이죠. 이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세 번째 기도 제목과 연결됩니다. 질문이 있어요. 분별력을 가지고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그런 거예요. 분별력을 가지고 최선의 것을, 하나님이 좋아하는 걸 선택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이게 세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세 번째는 순수함, 진실하여 허물 없이 살게 해 주십시오. 왜 그게 중요합니까? 그래야 제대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읽은 10절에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진실하게 살게 해 주십시오. 허물 없이 살게 해 주십시오. 언제까지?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렇게 살게 해 주십시오 라는 거예요. 진실하다라는 것은요, 이게 이제 평소에 볼 때는 잘 구분이 안 되는데 이것을 햇빛에 이렇게 비추어 보면 이게 깨끗한지 얼룩이 있는지가 보이거든요. 진실이라는 것은 햇빛에 비추어 보았을 때 얼룩이 없는 것, 이것을 진실이라고 말합니다. 허물 없다라는 것은 흠이 없다, 손상되지 않는다. 새 차를 샀을 때에 흠집이 나지 않는 것, 이걸 허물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특별히 허물 없다는 것은, 이 말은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만들지 않는다. 그러니까 진실은 본인의 삶이 아름답고 허물이 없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넘어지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아는 흘러넘치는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사랑이 없이 지식만 있으면 날카롭습니다.
사랑이 없는 공의는 아픕니다. 공의가 없는 사랑은 여러분, 그건 역시 이게 그 어수선해서 받아들이기 힘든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아는 사랑이 흘러넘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이 사랑이 철철 흘러넘치면 매사에 살 때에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분별력이 생기고, 그 분별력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진실하게 살게 되고 허물 없이 살게 된다. 하나님, 진실하게 허물 없이 살게 해주십시오. 언제까지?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리스도의 날은 주님 만날 때까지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주님 만나든 아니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님 만나든 주님 다시 만날 때까지 그렇게 살게 해 주십시오. 진실한 삶, 허물없는 삶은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은 예수님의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분명한 열매이죠. 진실하고 허물이 없고 순수한 삶, 그걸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빌립보라는 지역은 유혹이 참 많은 지역입니다. 사상적인 유혹도 많고 도덕적인 유혹도 많고 세상에 수없이 많은 철학들과 사상과 풍속들이 들어와 있는 그 빌립보 지역에서 하나님, 정확한 판단력을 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순수하고 진실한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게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중요한 기도 제목이죠. 이러한 기도는 자연스럽게 마지막 기도와 연결이 됩니다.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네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정체성을 위한 기도 제목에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해 주십시오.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정확히 번역하면 나는 그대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찬송이 되기를 바랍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영광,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집사님의 아들 둘이 있는데 한 명은 영광이고 한 명은 찬양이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이름을 잘 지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게 가장 강력한 기도입니다. 정말 중요한 기도입니다. 사랑이 흘러넘치면 분별력이 생기고, 분별력이 생기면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되는데, 결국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찬송. 영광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번역하면 본 것, 드러난 것, 나타난 것이라는 겁니다. 글로리, 영광. 본래 이것은 보다라는 단어에서 온 명사예요. 보다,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나타나야죠. 그러니까 나타나다, 보다, 드러나다. 이게 도케인이란 말인데 거기서 온 명사가 독사. 이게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영광이란 정확히 번역하면 본 것, 드러난 것, 나타난 것. 이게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란 뭡니까? 하나님이 나타난 것, 하나님이 보여진 것, 하나님이 드러난 것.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해요. 하나님은 벌써 우리가 볼 수 없어요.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게끔 나타난 것을 하나님의 영광이라 해요. 구약 성경에는 구름, 기적사건 이런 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보여질 수 있게끔 나타났다. 신약에 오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클라이막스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주께서 말씀하셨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예수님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보여지는 거죠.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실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의 정점이죠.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인생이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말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건 두 번째 의미이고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의미이고, 우리를 볼 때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 제목이에요. 당신을 봤는데 사탄이 생각나면 안 되는 거죠. 당신을 봤는데 하나님이 생각나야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사는 정체성입니다. 찬송은 노래이죠, 노래. 우리가 찬양을 많이 부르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아니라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노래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이렇게 보시면 답답하게 여기는 인생이 있고 노래를 부르게 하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흘러 넘쳐서, 그리고 분별력을 가지고 살고 우리가 진실하고 흠없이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노래를 부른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노래 대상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입니다.
우리가 노래는 많이 부르는데 하나님 보실 땐 답답하다. 이게 문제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노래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도예요. 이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체성이에요. 마태복음 5장 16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의 아름다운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이렇게 우리의 모습 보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제대로 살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찬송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것, 이게 진짜입니다. 글로 논문을 쓰는 사람보다 인생으로 논문을 쓰는 사람이 진짜입니다. 책을 쓰는 사람이 위대한 게 아니라 책의 내용이 되는 사람이 진짜 위대한 겁니다. 이런 삶은 어떤 삶인가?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그러니까 이런 인생은 의의 열매, 올바른 아름다운 매력 있는 열매가 가득한 인생이다. 참 좋은 일이죠. 마지막 질문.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고 분별력이 있고 순수한 삶을 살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사는 삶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저를 이렇게 뚫어지게 봐도 해답은 없습니다. 성경 말씀에 11절에 이렇게 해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이런 삶이 가능합니다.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때 사랑으로 풍성해지며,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때 분별력이 생기며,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때 진실과 허물 없는 삶을 소망하고 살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며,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으로 살게 됩니다. 어떻게? 더욱 깊이, 더욱 깊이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고 더욱 깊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며 그분의 말씀으로 더욱 깊숙이 들어갈 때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결국 이 기도는 예수님을 붙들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입니다. 사랑으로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끝맺고 있는 거죠. 우리가 따르게 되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건 사랑입니다. 사랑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의 십자가 앞에 엎드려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를 깊이 묵상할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무엇입니까? 그분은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내 성격과 내 마음과 내 판단을 앞세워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을 선택해야 됩니까? 아니면 오늘도 용납하고 품어주는 길을 선택해야 됩니까? 무엇이 지극히 선한 것입니까? 저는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 이 네 가지 기도제목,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아는 총명으로 가득한 사랑을 내게 철철 넘치게 부어주십시오. 그리고 분별력을 주십시오. 진실하여 허물 없이 주님 만날 때까지 살게 해주십시오. 내 자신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안으로 더욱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 더 가까이 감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선택을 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주님의 길인지, 좁은 길과 넓은 길 사이에서, 내가 원하는 길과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 사이에서, 쉽고 빠른 길과 좀 느리지만 바른 길 사이에서 기억하십시오. 빠른 길이 지름길이 아니라 바른 길이 지름길입니다. 무엇이 주께서 원하시는지 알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 이 기도, 이 기도가 당신의 기도 제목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분별하는 총명으로 가득 차서 사랑이 철철 흘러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그리고 당신에게 분별력이 생길지어다. 순수한, 이 순수함이 더욱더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지어다. 우리가 아름답게 살아서 의의 열매가 가득 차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 하나님의 찬송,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노래의 대상이 될지어다. 여러분, 더욱더 주님 안으로 들어가고 더욱더 주님을 묵상하고 주 앞에 엎드릴 때에 우리에게 사랑이 임하고 분별력이 생기며 순수함이 회복되며 우리 인생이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가족을 위해 기도할 때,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교회를 특별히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사람 살린 교회 가운데 사랑이 식어간 이 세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지식과 총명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철저 흘러 넘치게 해주십시오. 리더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분별력을 주십시오. 그리고 순수함을 잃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찬송과 노래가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아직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기대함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그 사람이 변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